안녕하세요. 두물머리 천영록 대표입니다. 저와 저희 회사는 불리오라는 서비스를 포함해서 이제 블로그나 유튜브로 많은 분들에게 금융투자 관련한 이야기들을 골고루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금융투자라는 게 배워야 될 지식도 굉장히 많고 정보도 많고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도 잘 모르고 또 실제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신 분들마저도 이걸 하나로 접목시켜 가지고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다양한 오해를 하고 계세요. 굉장히 힘들어하는 부분이에요. 특히 이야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요. 그래서 제가 많은 고객들이랑 대화를 나누고 또 컨텐츠를 만들면서 느꼈던 거는 이런 자잘한 지식들도 중요하지만 그걸 처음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어떤 관점으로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한 좀 총정리가 가장 시급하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전부 다 맞지는 않겠지만 어떤 일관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관점으로 먼저 이 산업을 살펴보고 한번 공감해보고 또 목소리로 한번 자세한 뉘앙스들을 체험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을 평소에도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방송 같은 것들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번 패스트캠퍼스 강연에서는 제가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일반인들이 많이 하는 실수는 무엇인지, 그 심리적인 이유들은 무엇인지, 자산이란 무엇인지, 통계적 이점 이런 것들은 무엇이고, 또 시장을 바라보는 여러 관점들이 있는데 왜 그렇게들 다른지 이런 이야기들을 두루두루 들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강연을 듣고 나시면은 아, 내가 오해했던 것들은 이런 지점들이었구나, 앞으로 공부를 하려면 이런 점들을 더 깊이 파봐야겠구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잘못된 정보였구나 같은 것들을 많이 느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읽고 공부하셔야 될 수많은 지식들이 있겠지만 그걸 공부하기 이전에 저희 강연을 먼저 들으신다면 정말 재밌고 유익하실 것 같아요. 앞으로 패스트 캠퍼스에서의 온라인 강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